당신을 위해 모든 위협을 막아드리겠습니다.
음, 교활한 공연이 곧 시작되는 거야?
빨간 스카프가 뭔지 보여줄까? 승리를 거머쥐고 올게.
음, 왔다 왔다.
어?
그러지 뭐. 사라져라!
노래로 모두에게.
위험 요소 확인. 제거합니다.
응, 나한테 맡겨.
내가 할게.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가 도전한다고?
지원 준비 완. 너의 중증 바로 이곳이야.
네 명예의 가치는 얼마야?
아직은 제어 가능한 범위이다.
내가 등장한.
누가 도전한다? 아, 일당백이지!
다음은 제게 맡기세요.
좋아, 이제 우리의 영혼이 공명하게.
네 명예의 가치는 얼마야?
보안상 문제 없습니다. 반격합니다.